아니, 이게 큰일 났네. 자, 그만해야 돼. 이거 단순노동 오래 못할 거야.
아니, 이 얘기 처음 하신 거 아니에요? 단순노동을 하는 몇 회차세요 지금? 단순노동? 내가 자격이 되나 막 그런 생각하세요? 집 가고 싶으시죠 지금? 거짓말 탐지기 있어요 여기?
아, 잠깐만.
아니요. 아, 안녕하세요. 신예은입니다. 이렇게 맑은 날 예능 촬영을 하게 되어 신나요. 챗지피티한테도 물어봤는데 질문 같은 걸 많이 하면 그래도 좀 긴장을 푸신다는데 기빨려 하시면 어떡하지? 들어가서 말 많이 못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말 많이 해요. 제가 카메라만 켜주면 이렇게 말이 많아져요. 오늘 오오티디예요. 짜란. 커피 잘 만들 것 같은 룩이죠? 와, 저기, 저기 선배님 계신다. 헐.
어, 뒤에 오신 것 같아가지고. 아니. <laughs> 표정도 되게 재밌는 것도 많았고 보면서 눈빛이 갑자기 변하는 느낌이었는데 <laughs> 그 막 먹다가 뱉으시고 그러다. <laughs>
선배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어, 어, 반갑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영 점이 맞춰지는 거래요.
음.
그리고 여기에다가 십 점 이에서 십 점 사 그 사이로, 네, 넣으면 그러면은 이거를 빼셔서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.
맞추면 돼요? 어. 어색함을 즐기시나요?
아, 그렇진 않아요.
그럼 이게 싫으세요? 어색한 게?
어,
밝은 게 싫으세요? 어두운 게 싫으세요? 말 너무 많나요?
아, 아니요.
말하지 말까요?
싫습니다. <laughs> 아니요. 근데 어색한 거보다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
음. 맞아요. 저는 선, 선배님 같은 사람이 될 거예요.
<laughs>
아, 왜 저는 이렇게 막 카메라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막 뭔가 말해야 될 것 같고, 어, 텐션을 올려야 될 것 같고, 그런데 안, 안 그러셔도 잘 이끄시잖아요.
되게 인상 깊게 본 것 중에 하나는 그 눈 이렇게 이렇게
받아보실래요?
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 그 <laughs> 어, 아, 아, 죄송합니다.
안 보시는데. 아니요, 안 할게요. 죄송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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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지로 아닌데.
안, 안 하셔도 돼요. 안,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. 전 막 제가 한 예능 보면 아, 왜 저런 말을 했지? 왜 저렇게 했지? 이렇게 생각 드는데. 제발 단순 노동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기를.
그 제작진 님께서 하나씩 질문해 드리라고 주셨어요.
음,
어, 보실래요?
제가 열어볼까요?
네.
아, 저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요, 선배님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렇게까지 해줬는데도 질문을 못하냐.
응.
<laughs>
저 되게 밝아 보이죠?
네. <laughs>
완전 파워 E일 것 같죠?
아이엔티제이시잖아요.
어, 헉, 어떻게 하셨어요? 혹시 저의 나무위키도 다 보셨나요?
<laughs> 그래도 외로움은 크게 느껴본 적이 없다고.
외로움? 네, 어, 그냥 저 혼자 있는 거를 좋아하고 오히려 시끄럽고 그런 데 가면은 막 혼자 있고 싶고 그런 편이어가지고 뭐 혼자에 대한 외로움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안 느껴본 것 같아요. 선배님도 그러실 것 같아요. 아닌가요? 어떠세요?
음, 저는 외로운데.
아, 진짜요?
<laughs> 호날두 대 메시.
메시.
어.
제가 박, 실제로 경기를 직관했거든요.
아.
부럽죠? <laughs> 근데 축구는 일단 룰도 좀 간단한 편이잖아요. 막 골 넣으면 와 이겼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응원 문화? 응원하는 것도 재밌고.
아, 예.
엄태구 화이팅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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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엄태구 화이팅! 화이팅!
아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경기장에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재밌어요. 햄버거 최대 몇이세요?
그러게요. 그냥 하나만 먹어요.
아, 그러면은 롯데리아에서 새우버거 불고기 기준으로도 하나 드세요?
<laughs> 어, 네, 보통 가면 하나 먹어요.
음.
많이 드세요?
네, 햄버거 롯데리아 그렇게 기준하면 두 개 먹고 버거킹으로 기준하면 한 개 먹고 하나 빠지면 그거만 좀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이름 알려드릴게요.
아,
한번 가보세요.
네.
우와, 망고잖아요. 애플망고잖아요. 이거는 왜 주신 거죠?
<laughs>
뭐 드실래요?
먼저 고르시면.
이거 고를게요.
네, 저는 이거.
드셔보세요. 어? 페퍼민트인데?
<laughs>
무슨 맛이에요? 선생님 이거 뭐예요?
예전에 왜 뱉으셨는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
선배님도 N이시잖아요. 저도 N이거든요. 이제 생각을 하면 생각에 꼬리를 물고 꼬리를 물고 막 상상하고 또 가끔 이렇게 대본을 볼 때도 있지만 대본을 안 보고 이렇게 있을 때도 뭐 밥 먹다가도 문득 어? 내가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살려봐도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 드실 때 있죠.
네.
그, 그런 것들 이제 그냥 생각하고 지나가면 까먹으니까 바로바로 적어놓고 기억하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
선배님도 막 기록 같은 거 많이 하세요?
어, 네, 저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뭐 말해야 될 것들 그 적어놓고 까먹지 않게.
음, 음. 음, 기억력 좋으세요?
음. 어, 좋지 않, 않아요.
저도요.
네.
청소하는 거 좋아하세요? 네, 저는 깨끗한 것도 좋은데 각 맞추는 거 좋아해요. 막 이런 거. 이렇게 각 맞추고 책도 크기별로 떠더더더 두고 옷걸이도 떠더더더 주고.
아,
그럼 보면은 희열. 와, 정돈되어 있다. 이런 느낌.
아, 그러면 좋을 것 같, 보기 좋을 것 같긴 하네요.
그쵸? 응. 맞아요.
뭐, 뭐라도 해볼까요? <laughs>
저 그렇게 해서 사람 부담 주지 않아요. 진짜로.
아니, 부담 안 가집니다.
선배님 근데 정말 따뜻한 사람이세요.
제가요?
음.
저는 따뜻하지 않습니다.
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게 다 제가 힘들까 봐 그러신 거잖아요.
네. <laughs>
아니에요?
아,
아, 제가 오늘 이렇게 처음 왔으니까 <laughs> 혹시라도 불편하거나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계속 조심스러워지시고 힘들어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다 포함돼 있, 있긴 한데 이렇게, 이렇게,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<laughs> 이렇게 다, 다 이렇게 있어.
아. 음. 막 주위를 막 챙기고 신경 쓰고 그러시면서 그런 거예요?
잘 챙기나? 그건 모르겠는데 신경은, 신경은 쓰는 것 같은.
마음으로. 음.
어, 그러시지 않으세요?
그러는데 더 이렇게 섬세하신 것 같아요. 정말 따뜻한 사람이세요. 진심이에요. 저 되게 다 가, 가짜로 장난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 보이죠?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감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밸런스 게임.
와, 밸런스 게임 해봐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둘 중 혼자 하기 더 어려운 거. 그러게요. 둘 다 어려운 건데.
무서운 거 잘 보세요?
못 봐요.
저 그 조명가게 볼 때 아, 정말 재밌는 드라마였다 이러다가 마지막 장면 보고 아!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.
둘 다 어려운데.
둘 다 못 고르는데? 저는 이렇게 사람 많은 파티 가서 막 계속 있어야 하면 좀 눈물이 나요. 한번 어떤 분이 저를 초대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? 어떤 곳일까 하고 갔는데 막 조명도 엄청 막 뻥뻥뻥뻥 막 이러고 사람도 엄청 많은 거예요. 이 세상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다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술을 못 해가지고 분위기 같이 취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물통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서 있는데 주변에서 제가 불편한 게 느껴지니까 막 억지로 막 챙겨주려고 하시는데 그게 더 막 죄송하고 아 미안 나 먼저 가볼게요 이러고 빠져나왔어요.
어,
그때. 선배님 골라주세요. 선배님 뭐 하실래요?
힘들어도 공포영화 소리 끄고, 끄고 보면 되니까 그러지 않을까.
저도 그냥 공포영화 고를래요. 공포영화는 내 의지로 가릴 수 있으니까 선배님 말처럼 소리 끌 수 있고.
네. 둘 중에 하나만 연기할 수 있다면, 음, 극단적인.
평생 선역.
음, 저도.
선배님. 악역도 그 악한 에너지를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 일상이랑 배우 연기랑 분리해서 하고 싶어 해도 기분 나쁘다, 기분 나쁘다, 기분 나쁘다를 이렇게 계속 생각하면 진짜 기분이 나빠지고, 아니다, 오늘 나 행복해, 행복해, 행복해 하면 더 행복해지는 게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우리가 감정을 다루는 직업인데 그게 일상에까지 전염 안 될 거라는 보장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어떤 한 부모님께서 더글로리 찍고 그 후에 알게 된 지인인데 저랑 어울리는 거에 대한 뭔가 걱정을 하셨어요. 이제 그때 이미지를 생각하시고 괜찮은 친구 맞냐고 뭔가 그때 좀 상처받았던 것 같아요. 그 말 듣고. 어? 그거는 그냥 연기인데 나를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.
나의 이상형은?
십 분마다 연락하는 애겐.
저도 그게 나은 것 같아요.
음. 뭐 제가 답장을 늦게 하면 <laughs> 되는 거고.
네, 끝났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자, 그만해야 돼. 이거 단순노동 오래 못할 거야.
아니, 이 얘기 처음 하신 거 아니에요? 단순노동을 하는 몇 회차세요 지금? 단순노동? 단순노동 몇 번째세요 오늘? 네? 한 번도 그런 얘기는 안 하셨던 것 같은데. 단순노동 오늘 저를 게스트로 만남을 통해서 이 직업에 대한 회의감이 막 드시고 이 일을 내가 왜 하고 있지? 내가 자격이 되나 막 그런 생각하세요?
아, 그런, 그, 아니, 그런 거.
집 가고 싶으시죠 지금? 거짓말 탐지기 있어요 여기? 제가 갈까요?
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 생각 없이 말했어요. 아, 잠깐.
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 마지막 멘트 하시죠. 단순노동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한마디 하세요.
아무 말 대잔치.
저는요 어제 티엠아이 있어요. 밤에 이제 렌즈를 빼서 렌즈를 씻고 렌즈를 다시 꼈어요. <laughs> 진짜 이상하죠?
어, 피곤하셔서 그런.
<laughs> 그런가 봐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. 이렇게.
어, 그거 다시 빼셨죠?
응.
어, 잘.
시력 좋으세요?
아니요, 저 많이 나빠요.
헉, 렌즈 끼신 거 지금?
아니요, 안 꼈어요.
라식?
아니요, 그냥 잘 안 보이는 상.
라섹? 안 보이세요 제가?
아, 멀리, 네, 뿌옇죠.
뿌옇게? 몇 시? 마이너스시라면서요.
한쪽은 간당간당한데 한쪽은 영 점 이였나?
그럼 연기하실 때 어떻게?
눈에 뵈는 거 없으니까. <laughs>
근데 저도 가끔 감정씬 이런 거 막 찍어야 되고 제 바스트 찍어야 되는데 이게 집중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눈이 여기까지 있어서 다 보이잖아요. 무슨 행동이 들어가는지. 그때 렌즈 빼요.
아,
렌즈 빼고 안 보인 상태로 연기, 시야 다 차단시키고.
어떤 느낌인지 너무 잘 알 것 같아요.
응, 그쵸. 음. 매번 몰입이 잘 되는 게 아니니까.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?
힘들어해요. <laughs> 잘 안 되니까.
음.
네, 쉽지가 않죠.
음.
그 안 된 날이 제일 속상, 그날이 제일 속상한 날이죠.
맞아. 그래도 한 열 번 중에 한 번만 잘 돼도 행복한 것 같아. 차라리 정답이 있는 거면 답을 찾으면 되는데 사실 답이 있는 일이 아니니까 저희는. 선배님 있으세요? 연기하면서 유독 힘들었거나 장면이라던가.
제가 이렇게 화투 치면서 이마에 붙이고 막 좋아하는, 자- 춤추는 장면이 있는데 원래 그렇게까지 대본에는 좋아하는지 몰랐어요.
음.
근데 현장 갔는데 제 기억으로는 현장에서 알게 됐던 것 같아요.
음.
그렇게까지 춤추면서 좋아하는 장면이. 그래서 그래서 하게 됐던. <laughs>
근데 왜 티가 안 나세요? 막 그렇게 어, 여, 불편하고 연기하는데 사실 밝은 연기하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
너무 어렵죠.
그러니까. 근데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진짜 천재 아니세요?
어,
진짜로. 혹시 지금 이게 다, 다 연기 아니에요?
맞아요. 제가 발, 발 모양까지 다. <laughs>
오, 엄태구라는 캐릭터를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지금 새롭게 창조하려고 일부러 다 이렇게.
음.
네.
어.
<laughs>
근데 그러지 않고서는 진짜 그렇게 밝고 막 갑자기 막 춤추고 이런 연기 쉽지 않잖아요.
근데 딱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첫 테이크 갔을 때 약간 쑥스러웠는데 오케이, 한 번 했다? 그 다음에 갔을 때 뭔가 좀 덜 민망하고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뭔지 알아요.
약간 지금 또 하라 그래도 그렇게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딱 그 시, 그때 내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약간 다 작품마다 그때, 그때 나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 그때다. 음.
아, 촬영 끝나면 그 어쨌든 배역이 조금 남아있는데 그거 어떻게 전환하시는?
음. 그냥 요즘 드는 생각은 이제 작품을 이제 연달아 하면서 제가 이 캐릭터를 이제 벗어나서 좀 이제 멀어졌다고 생각해도 잔여물이 남아있는 느낌 뭔지 아세요? 내 몸에 그 캐릭터가?
네.
그래서 이걸 좀 이제 비워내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도 중요하고 너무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고 잠도 푹 자려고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. 선배님은 이제 작품 끝나면 그 캐릭터에서 이제 완전히 안녕하세요?
네, 저는 딱, 딱 끝나면 끝.
음. 음.
근데 뭐 끝나면 끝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래도 완전히 그렇게 깨끗하게 그러진 않지 않을까.
음. 음.
왜냐면 그 사람이 하던 말이 막 입에 약간 배있기도 하고.
맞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뭔가 다 이제 떨쳐냈다고 생각하는데 뭔가가 배어 있어요. 유독 애착이 가는 작품이라. 저는 그런 건 있어요. 다 너무 소중한데 옛날 경우의 수라는 작품 해본 적이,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때의 촬영장의 온도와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가끔 뭐 내가 나왔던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면은 그 학교만의 냄새 있는 거 아세요?
네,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음. 저에게 그 드라마가 좀 그렇게 냄새가 있어서 지나가다가 어? 경우의 수 느낌이다. 뭐 이렇게 딱 느끼는 게 있어요.
아, 현장이 되게 좋으셨나 보다.
현장, 현장도 좋았고 그냥 그때 그 작품에서 오는 분위기가 좋았나 봐요. 선배님은 있으세요?
일정이지 않을까.
음,
왜냐면 그 작품을 그냥 약간 이, 이거를 계속 할 수 있을지 말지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작품 찍으면서 음, 계속 직업으로 삼아야겠다는 마음을 굳혔던 것 같아요.
음,
백번의 추억이랑
네. 맞아요.
탁류 두, 두 개는 무슨 내용이에요?
맞아요. 아, 백번의 추억은 천구백팔십 년대 그 버스 안내양 아세요?
네, 네,
오라이! 이거 있잖아요. 그 버스 안내양들의 이야기인데 그 아이들이 그 버스 안내양 기숙사에서 일어나는 일들, 아니면 버스 운영하면서 일어나는 일들, 또 그때만 청춘들의 그런 뭔가 레트로하고 너무 재밌겠죠? 그 시대 감성.
네, 네.
뭔지 아시죠? 그런 느낌이고 또 그 안에서 이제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것도 해보고 처음으로 우정 속에서 느끼는 감정들도 겪어보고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탁류는 탁한 물 흐르는 그 안 좋은 물이 흐른다 해서 탁류거든요. 조선시대 이야기인데 그 한강에서 물류가 오고 가고 하는데 그 안에서 막 정직하고 막 그렇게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뭔가 비리도 있고 뭔가가 양심적이지 못하고 막 그런 행동들 속에서 저는 좀 그 장사의 길을 이어받고 싶어하는 막내딸이, 제가 최고 상단의 막내딸이거든요. 원래 그 시대에는 여성이 뭔가 장사를 하거나 이러는 게 조금은 어려웠던 시대였음에도 저는 제 꿈을 개척해 나가는 거죠. 그 안에서 나는 정직함을 밀고 나가고 이 세상을 밝게 살아가고 만들고 싶다 하는 인물이에요. 저 같은 인물이 두 명 더 나와요. <laughs> 세 명의 청춘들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막 고군분투하면서 혹독한 세상을 막 파헤쳐 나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
아, 아, 설명을 되게 잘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
아,
저희 버스 안내양 그 소재여가지고 버스에서 되게 촬영을 많이 하는데 요즘은 그냥 카드 찍고 들어가는데 그때는 막 토큰 이런 거랑 학생, 중학생 적혀있는 조그만 표 이런 거 있고 그거 좀 신기했어요.
어렸을 때 그냥 어렸을 때 궁금했던 게 엄마한테 물어본 적이 있는데 <laughs> 버스 번호가 그 오십오 번이 있고 뭐 오십오 다시 일 번이 있는데 엄마 왜 저거는 그냥 오십사로 적으면 되지 오십오 빼기 일이라고
음. 아, 귀여워. 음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생각났어.
이과세요?
아니요. 어떠셨어요? <laughs>
음, 개인적으로 선배님 뵙고 선배님의 많은 이야기도 들어볼 수 있어서 그것도 나름 보람이 있었고 조금 더 준비해서 왔으면 좋았겠다라는 <laughs> 생각도 했습니다. 네, 그래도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전 그래서 너무 편했어요. 음.
아, 다행, 그럼 다행입니다. 저는 일단 나와주셔서 감사한 마음이고 저도 제가 뭘 좀 더, 더, 더 찍고 싶은 마음이에요.
많이 봐주세요. 엄태구 선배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네, 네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아유.
엄마와 아들이 깜짝 놀랐어요. 그걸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
엄마 아들.
모자이크! 일본 사람이 레몬을 먹으면서 하는 말은 와따시다, 와따시다, 와따시다.